네, 안녕하세요, 온옹입니다. 오늘은 메카 워리어 배틀 베이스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이것은 이벤트 포인트를 모아서 원하시는 보상을 선택하실 수 있는 것인데 이제 십이 일밖에 안 남았거든요. 과연 이 안에 여러분들 새로 시작하실 뉴비분들이 아, 이거 원하는 거 얻을 수 있을까? 다 얻는 거 아니더라도 끝까지 오그나나 아니면 마리나를 다 갖고 싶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오늘 영상은 무과금 유저 기준으로 해서 알려드릴게요. 십이 일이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계산이 나왔기 때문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 영상은 오그나를 얻는 기준으로 제작하였다는 점 먼저 알아주시길 바랍니다. 일단 이것이 오그마 진화석인데 아, 이게 뭐 얼마나 가치가 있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알려드리면 오그마가 진화석이 백육십 개거든요. 현금 대충 한 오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정말 이것을 백육십 개 파밍하려면 커피를 얼마나 녹여야 되는지 계산이 안 돼요. 랜덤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말이죠. 그 전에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것이 있는데 메인 스테이지 백이십 개, 이건 첫 클리어 시만 가능한 거예요. 그 다음에 서브 스테이지 첫 클리어 육십 개, 그리고 균열 팔십 개, 미궁 육십 개, 아레나 육십 개, 콜로세움 육십 개, 각성석 던전은 별 세 개를 달성 시에만 육십 개라는 점 알려드립니다. 자, 방금 제가 설명드린 것들이 이것입니다. 메인 백이십 개, 서브 육십 개, 균열 팔십, 미궁 육십, 아레나 육십, 콜로 육십, 각성석 최대 육십. 자, 그렇다면 남은 십이 일간 아레나 다섯 판, 콜로 다섯 판, 각성석 세 판 돌면 몇 개나 얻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또 정리해드립니다. 아레나 같은 경우에는 하루 다섯 판 삼백 개, 그다음 콜로 다섯 판 삼백 개, 각성석 세 판 하면 백팔십 개, 하루에 칠백팔십 개를 커피 소모 없이 획득하실 수 있어요. 이것을 십이 일간 꾸준하게 하신다면 아레나 삼천육백 개, 콜로 삼천육백 개, 각성석 이천백육십 개, 계속 돌면 토탈 구천삼백육십 개를 얻으실 수 있어요. 그렇다면 이게 얼마나 필요할지 궁금하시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자, 오그마의 총 포인트는 삼만 사천삼백오십 개가 필요해요. 그렇다면 총 포인트에서 아레나와 콜로, 각성석만 돌아왔을 때 계산을 해보면 이만 사천구백구십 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이만 사천구백구십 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냐? 바로 커피로 해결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이 커피는 얼마나 들까요, 여러분? 하루에 커손실 없다는 전제하에 여러분들은 백사십사 개를 얻으실 수 있어요. 커피 그라인더를 다 뚫었을 때 말이죠. 백사십사 개 플러스 푸시 백 개가 들어와요. 여기에 플러스 일일 퀘스트 열 개가 주어집니다. 그렇다면 토탈 이백오십사 개가 들어옵니다. 이백오십사 개로 최대한 효율을 뽑을 수 있는 것은 메인 퀘스트 거의 다 깨셨다는 전제하에 이백오십사 곱하기 균열 팔십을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만 삼백이십 개가 나오는데 그렇다면 여러분 사천육백칠십 개가 부족합니다. 이 횟수를 어디서 채우느냐? 그러면 커피 충전해야 되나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지금 십이 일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더 평상시보다 많이 하셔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콜로 같은 경우에는 다섯 판 정도 더 하실 수 있는데 뭐 무리 안 하고 세 판, 그리고 아레나 같은 경우는 다섯 판 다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일 일 삼백구십 개가 더 획득 가능합니다. 여기에서 곱하기 십이를 하시면 정확하게 사천육백팔십 개가 나옵니다. 와, 딱 맞죠? 굳이 콜로보 다섯 판 채우지 않고 아레나 그냥 다섯 판, 하루에 열 판 나오는 거 그냥 쭉 다 하시면 여러분 커피 충전 없이 무과금러 분들도 오그마는 모두 다 캐실 수 있다는 거. 대신 방향이 중요해요, 여러분. 방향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알려드리고 이 영상은 끝내도록 할게요. 방향이 너무 중요해요. 괜히 다른 길로 갔다가는 획득하실 수 없기 때문에 이거 끝까지 봐주셔야 됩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하세요. 백 개, 백오십 개, 이백 개, 이백오십 개, 삼백 개 가다가 아래로 가셔야 돼요. 아래로. 아래로 가시고 다시 일자로 쭉 가신 다음에 이거에서 삼백 개 얻으신 다음에 여기서 아, 나 백십이만 원 이거 갖고 싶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길로 가면 안 돼요. 바로 위로 가신 다음에 오백오십 개로 하급 각성석 얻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경험치 얻으시고 위로 한번 싹 오그마 싹 다 쓸으시고 그 다음에 사성 금장식 검을 획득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히어로 크리스탈을 쭉 얻으시면 돼요. 히어로 크리스탈 쭉 얻으시고 유일하게 여기서 여러분들 선택의 자유권이 있어요. 천구백, 천구백이기 때문에 포인트가 똑같기 때문에 만약에 돈이 필요하신 분은 아래로, 경험치가 필요하신 분은 위로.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나 이제 계속 꾸준하게 하실 분들은 경험치보다는 돈을 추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선택하신 다음에 바로 커피 먹고 스타피스 먹고 그 다음 경험치 먹고 이 아래로 쭉 가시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전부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건 무과금 기준이었잖아요. 과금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다 얻어야 돼요. 그냥 소소하게 얻고 싶은 분들은 솔직히 말하면 저는 다른 건 모르겠고 전설의 각성 꼭 챙기라고 말씀드릴게요. 전각 아홉 개 정도면 솔직히 투자할 만합니다. 커피 충전해가지고 하루하루 커피 충전해가지고 딱 요 정도만 채우면 돼요. 이 아래 거 많이 충전할 필요가 없어, 필요하신 분들은. 근데 이제 조금 소과금 내가 좀 어느 정도 한다 하시는 분들은 솔직히 놓칠 게 없죠. 다 먹으셔야 돼요. 다 먹으셔야 돼요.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요거 세 개 정도 빼고는 놓치실 건 없어요. 과금러 입장에서는. 오늘의 영상은 메카 워리어 배틀 베이스 십이 일 안에 먹을 수 있을까? 에 대해서 알려드리기 위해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무과금러들도 오늘부터 꾸준하게 하신다면 충분히 먹을 수 있어요. 하지만 마지막 포인트, 콜로 세 판 추가로 하시고 아레나 다섯 판 추가적으로 하셔야지 다 먹을 수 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 자, 불금 잘 보내시길 바래요. 바이바이.